오늘 역대하 육 장 읽으면서 뭐, 어, 뭐에, 뭐에 대해서 마음 많이 느껴져요? 하나님의 전을 봉헌을 하면서 무엇에 대해서 느껴지죠? 예. 하나님의 전은 기도하는 집이구나. 그걸 지금 이야기하는 것 같죠? 예. 오늘 우리 기도에 대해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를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갖습니다. 어제 그 오 장에서 보니까 하나님의 언약궤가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성전에서 들어가는 그때 너무 좋아가지고 찬양대원들이 모여가지고 반차를 거치지 않고 전체가 다 모였어요. 연합으로 모여서 제사장이나 노래하는 자나 할 것 없이 전부 다 모여가지고 막 나팔 부는 자만 백이십 인이나 됐으니까 엄청난 연합 합창단들이 모이고 어, 또 악기를 다루는 자들이 모여가지고 나팔을 불면 일세, 일체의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어, 하나님은 자비하시고 그 선하심이 영원하시다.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의 전에 막 구름이 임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해서 제사장들이 미처 섬기지를 못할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의 어미가 임했습니다. 바로 이때 솔로몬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캄캄한 데 계시겠다고 이야기했다. 어, 좀 생각이 이상하잖아요. 하나님은 밝은데 밝게 비치기 때문에 임하는 줄 아는데 캄캄한 데 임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캄캄한 데 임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임하셨습니까? 그렇게 임하시는데 오늘 이 건축한 하나님의 전에서 이제 영원히 거할 처소를 예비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이 성경부터 먼저 찾아볼까요? 출애굽기 십구 장. 출애굽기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부터 한번 봅시다. 제삼 일 아침에 십육 절이요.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심히 크니 진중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섰더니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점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의 음성으로 대답하였더라.
지금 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강림. 그때 구름으로 빽빽이 쳐가지고 어둡게 했더라, 그 말이 여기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 이십 장 십팔 절 한번 볼까요? 이십 장 십팔 절이요. 뭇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하나님이 강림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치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섰고 모세는 하나님 계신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암흑으로 가까이 가니라. 하나님은 암흑으로 가까이 갔대요. 제가 안 봐도 이거 하나님은 빛이신데 하나님은 깜깜한 거라면 이해, 이해가 하기 어렵잖아요. 음, 지금 강력한 빛이 임하면은요, 강력한 빛이 임하는 곧 그 빛으로 인해서 다른 데가 다 어떻게 보여요? 캄캄하게 보이죠. 그런 의미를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무 빛이기 때문에 캄캄한 것이었죠, 다른 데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 밝게 비치면 우리의 모든 죄악이 다 드러나 버리죠. 죄악은 흑암이거든요. 이것을 오늘 여기서 상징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본문으로 다시 들어가서 보니까요. 그때 솔로몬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거하실 처소로소이다. 하나님의 전을 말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전에 누가 거하신다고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무슨 말을 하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하나님하고 다르다 그 말이죠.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들이라도 하나님을 용납할 수가 없어요. <coughs> 얼마나 크시고 모든 것을 하시, <coughs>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는 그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께서 여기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성경 쭉 이렇게 풀어나가면서 기도에 대한 부분이 나오잖아요. 십이 절부터 계속 기도에 대해서 나오는 부분이 나오는데 앞에 부분은 솔로몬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짓지는 않았고 성경, 성전 짓는다는 그 마음은 굉장히 기쁘게 받았다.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팔 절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내 부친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다. 하나님의 성전 짓는 것이 굉장히 하나님께서 바람직하고 좋은 일이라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에게는 허락지 않고 그 건축하는 것을 누구에게 말했냐면 솔로몬에게 했거든요. 이게 지금 하나님께서 완벽한 조화를 이루신 거예요.
다윗이 자기가 모든 어, 재물에서부터 <clears throat> 성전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 놨는데 자기가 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할 일만 딱 해놓고 손을 뗍니다. 누가 짓는 거죠? 솔로몬이 짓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딱 구별해 주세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지혜로운 자는 내가만이 아니고요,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께서 지체를 주고 하나님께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일을 하는 것을 내가 침범치 않는 거예요. 제가 이 단기 선교를 할 때 분담 사역을 맡는데 뭐냐면, 분담 사역이라는 건 자기가 맡은 사역을 통해 갖고 옆에 사람과 협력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그 범위를 뛰어넘는 것은 이걸 하나님이 이게 월권이라고 그러는데, 여기 여러분 그 가다가 보면은 들어오지 못하라고 써놓은 게 있죠. 뭐라고 써있죠 그게? No trespass라는 거예요. 그게 지금 transgression이라는 단어하고 원, 원어가 같은 말인데 무슨 뜻이냐면 주권을 침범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권을 침범하지 말라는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침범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이요, 분명히 있어요. 하나님의 주권이 있는데 그 주권을 갖다가 넘어서 버린 거예요. 아담에게 준 것은요, 너한테 자유를 줬으니까 네 마음대로 다 해라, 네가 하나님이다, 그렇게 준 게 아니거든요. 뭐라고 주냐면 하나님, 하나님의 authority 그 권한을 넘어서지 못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저에게 주고 네가 자유로 하라, 그렇게 준 거죠. 이게 자유의지까지 포함된 거예요, 이게. 그런데 이것을 넘어서 버린 거예요. 그것이 허물이라는 거예요. 이 죄 때문에 영적 사망이 온 거예요. 그리고 오늘 육적 사망과 영적 사망에서 구분을 해주잖아요. 새 생명에서요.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게 죄가 무슨 죄예요, 이거. 그 authority 침범하는 거예요. 사람을 쳐 죽였어요? 간음을 했어요? 어? 나쁜 일들을 한 거예요? 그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보다 더 무서운 죄가 뭐냐면 authority 넘어간 거예요. 오늘 여기서 지금 예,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하면서 그 authority를 넘어가지를 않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들에 있는 모든 것도 용납을 못하는 하나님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모든 주권을 잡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내가 할 일만 하면 돼요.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일만. 그 일에서 넘어가서 다른 일로 들어가면은 파괴가 일어나 버려요. 그런데 다윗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짓고 싶은 마음도 있고 하나님이 이것을 허락지 않은 것을 알고는 성전을 지을 수 있는 모든 자료는 다 준비해 놨어요. 그러나 짓는 것은 누가 져요? 설계도까지 아들 솔로몬에게 넘겨줬어요. 솔로몬이 이 아버지의 받아서 이거 해야 될 일을 자기에게 넘은 거 알고 이 일을 충성되게 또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것이죠. 그래서 옆에 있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서 이거 나에게 주신 일이 있다고요. 그 일을 충성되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기쁨을 이룰 수 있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일이다. 우리가 성전을 놓고 우리 한번 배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에 가서 손을 들고 기도하는데 기도의 제목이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거 필요하니까 이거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고요. 기도의 제목이요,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선조들에게 이야기했던 내용, 특별히 다윗 아버, 아버지인 다윗 왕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주겠다고 했던 그 언약의 약속을 저는 그대로 성취되기를 소원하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기도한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언약하셨던 내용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기도가요, 내가 좋기를 원해서 막 기도할 때가 너무 많잖아요. 내 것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셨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게 바른 기도라고 인정을 하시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쭉 기도하거든요. 여기 참 또 진짜 아이러니컬한 이야기는요, 십육 절 한번 보셔봐요. 십육 절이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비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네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네게로 좇아 나서 이스라엘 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컨대 주는 주의 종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확실하게 하옵소서. 지금 솔로몬이 아버지로부터 내가 만일 하나님의 율법대로 잘 살면, 내가 한 것처럼 이렇게 잘 살면 너희 자손의 대대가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야기를 했죠. 여기 보면 그렇게 돼 있잖아요. 틀림없이 했어요. 그러면 이 율법대로 살지 않으면은 망하는 거 알았다는 말 아니에요? 아버지로부터 계속 들은 거예요, 이거. 그리고 이 기도를 하나님의 성전이 봉헌되는 그날 가서 기도할, 기도를 드릴 때 이 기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 뜻대로. 그럼 자기가 지키면 살고 안 지키면 망하는 거예요. 알았다고요, 본인이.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솔로몬이 지켰어요, 안 지켰어요? 못 지켰다고요. 이게 그냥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별거 아니니 생각하지 마시고 깊이 한번 생각을 하셔서 이런 부분들은 마음에 다 새겨요. 절대로 우리 하나님 부인하지 마시고요. 우리 하나님이 어긋장나는 일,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하고 반대 길로 가면서도 복 받으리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에요. 심은 대로 거-, 거둬주기 때문에요. 우리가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 꼭 들어주시는 기도는요, 언약을 붙잡은 기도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여기서 기도하는 내용들을 보면은요, 이렇게 기도해요. 이 성전에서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어디서 들으셔요? 한, 여기 땅이 아니고 이 성전이 아니고 어디서 들으냐면 하늘에서요. 우리 하나님이 계신 곳은 어디라고요? 하늘이시라고요. 그런데요, 예수님께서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렇게 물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그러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다 고백을 하고 난 다음에요, 천국 열쇠를 교회에다 줬잖아요. 그때 뭐라고 말하죠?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맬 것이요, 무엇이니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그랬거든요. 이 말씀이에요. 기도는 이 땅에서 하는데 들으시는 것은 어디서 들으시는 거예요? 하늘에서 풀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푸는 게 아니라 누가 푸는 거예요? 푸는 것은요, 하나님이 푸신다. 이걸 알아, 알았다면 기도의 일, 일리를 알 거예요. 우리는 뭐 할 따름이다? 기도를 따름이다. 이루시는 분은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은요, 하나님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를 어떤 자들을 바라보느냐? 하나님이 계신 것을 확실히 알고 가는 자, 하나님 앞에 그렇게 아뢰고 나가는 자, 하나님 뜻대로 가는 자에게는 상주심을 믿고 나가야 할지니라. 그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이게 믿음이에요. 우리는 그러니까 마지막 죽을 때까지 뭘 심는 자들이에요? 믿음을 심는 자들이에요. 우리가 믿음을 안 심으면 누가 심을 거예요? 누가 심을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믿음을 안 심으면 누가 심을 거예요? 어. 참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계속적으로 믿음을 심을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축복을 받은 거예요. 제가 이제 처음에 하나님 앞에 불림을 받아서 이제 하나님 일하러 나왔잖아요. 기도하니까 기가 막히게 하나님께서 들어주는 거예요. 그냥 덜컥덜컥 들어주는데요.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 막 진짜로 희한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 뜻대로 살아보려고 그러면요, 하나님 말씀대로 무서운 하나님의 기적이 보여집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요, 뭐가 올라가냐면요, 목이 뻣뻣해지더라고. 응. 뻣뻣해지라고 안 했는데도 교만해갖고 목이 올라가고 아, 이래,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clears throat> 너 자신을 좀 알라 그래가지고 기도하는 것마다 안 들어주셔. 아, 아니 엊그제까지 기도가 쫙 응답되는데 이 기도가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막 마음이 막 급해져가지고, 그럼 얼마나 급해요. 주의 종으로 나왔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응답 안 받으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엎어져서 막 기도하고 막 하나님 회복해 주시라고. 회복이 안 돼요. 회복이 안 돼. 너무 회복이 안 돼. 그래서 제가 기도하는 것마다 다 이제 펑펑 이제 그, 어, 어, 안 이루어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제 하나님 사역에서 부름을 받지 않은가 보다. 내가 잘못 들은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도 이제 그랬죠. 그래서 이제 목사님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목사님, 도저히 제가 요새 기도하는데 응답이 없고요. 좀 그렇다고 예, 흘리면서 이야기를 드렸더니 뭐라고 하냐면, 나도 마찬가지야. 아니, 목사님이 <laughs> 마찬가지 너무 어떡해요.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리고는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저를 오늘까지 세운 거예요. 봐, 우리가 기도를 했는데 구십구 번이 안 들어졌대. 그래도 나는 오늘 믿고 기도하는 거야. 백 번째 기도가 믿음의 기도야. 만일 구백구십구 번이 안 믿어졌어, 안 이루어졌어, 그래도 천 번째 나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할 거야. 그게 믿음이야. 무서운 말씀을 주셨어요. 충격을 제가 받은 거예요. 야, 내가 할 일은 기도하다가 가는 거구나. 이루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다. 우리가 이것이 authority 침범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할 일을요, 내가 내 마음대로 결정 다 하고 내 마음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수님께서 데리고 올라가실 때 누구를 데리고 올라가세요? 제자들이 그 많은 제자 중에서 세 명만 뽑아갖고 올라가죠. 어느 데 갈 때 보면요, 못 들어가는 거예요. 왜? 거기는 믿음이 아주 있는 자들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 데리고 들어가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죽은 자 이렇게 세우는데 부정의 말을 더 심는 사람들이 옆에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기도로 같이 가고 보면 가는 사람들 중에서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불안한 말을 심어줘서 너무 힘들게 만들어. 말할 때 옛날에 내가 그랬거든. 안 된대. 안 된대. 그리고 내 삶에, 삶에서 안 된대. 근데 안 되는 것은 내가 안 된다고 말할 것이 아니고 누가 안 된다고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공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 처리하셔요. 그런데 우리는 뭐부터 하면 돼요? 믿고 기도하는 것까지예요. 그 믿음이 있는 것을 우리는 기뻐하시는 거예요. 죽고 살고 세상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 우리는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여러분 여쭤봐요. 내가 authority가 없기 때문에요, 죽고 살리는 것은요, 내가 공의의 심판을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공의의 심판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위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심판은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것도 이 기도를 들어주고 안 들어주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잖아요. 보세요. 내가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보니까 너 그거 들어주면 안 되겠다 그럴 수도 있잖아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칼을 달라고 그러는데 이 칼 가지고 사람 쳐서 죽이려고 그러는 칼 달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주면 안 돼요. 하나님 기도하는데 칼을 줘요. 어? 어, 왜 그러냐? 아, 이거 수술을 하려고요. 그런 칼은 줘야지 된다 그거죠.
하나님이 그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 똑같은 칼인 것 같은데 아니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필요한 칼을 주실 것이고 필요한 때에 도움이 되는 것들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실 것이다. 오늘 이러한 내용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그런데요, 여기 있는 기도가 이 절씩이나 사 절씩 이렇게 paragraph로 끊어져요. 기도할 때마다 뭐라고 하냐면요, 사하여 주옵소서라는 단어를 마지막에 끝내는 거예요. 기도할 때요. 자, 보십시오. 이십일 절 한번 보시죠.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어디서 들으셨어요? 주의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사 뭐하여 주시옵소서? 사하여 주옵소서. 이 말이 무슨 말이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기도하는 자의 무엇을 구하라는 거예요? 자기의 죄를 구하라는 거예요. 이걸 용서를 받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도는 구멍이 뻥 뚫린다는 거예요. 기도가 응답이 안 된다는 말은 뭐가 안 됐다는 말이에요? 용서가 안 됐다. 용서가 안 됐다는 말이에요. 자, 이 말을요, 더 자, 다시요. 다시요. 만일의 경우에 하나님께서 용서를 하, 하신다는 말은 우리가 우리에게 용서를 해줄 때 용서가 터지죠. 그렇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시옵소서. 이게 모든 복음의 강령입니다. 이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자, 그 다음에도 쭉 보면은요, 이십오 절에도 그렇게 나왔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와 그 열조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옵소서. 적국에 잡혀갔을지라도 돌아오게 하시라. 그 다음에 이십칠 절에도 보뇨. 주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옵소서. 죄 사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 일하도록 가르쳐 줘야지. 죄를 사하지 않는데 탁 막혀서 구멍이 안 뚫립니다. 근데 우리는요, 죄 사함을 받지, 받으려고 생각은 안 하고 뭐부터 하려고 그래요? 자기가 취할 것부터 취하려고 그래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냐면 네가 내 전에 나오면 뭐부터 하라? 죄 사함부터 얻어라. 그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업을 얻고 기업의 땅에 비를 내려주시옵소서. 온역이 쳐들어왔을 때도 그때도 역시 마찬가지를 말합니다. 사하여 주옵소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요, 또 중요한 내용은요, 삼십이 절이 기록된 것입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이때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은 누구냐면요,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누구를 말하고 있냐면요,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방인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방인들이 이 하나님의 전을 알고 와가지고 하나님의 전에서 하늘을 향하여서 손을 펴고 그렇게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이 존귀하시고 위엄이 있으신 하나님이신 것을 꼭 알게 하시옵소서. 그러면서 삼십삼 절을 보니까요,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무릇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에 누구라고 써있죠?
땅의 만민으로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옵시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당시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도 주는 것이라고요? 만민들, 이방인에게까지. 하나님은요, 그때부터 전 이방에 있는 사람들이 다 복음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예비하셨습니다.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영감받은 선지자로서 기도한 것이 되겠죠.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가 이 기도의 내용들입니다. 오늘 이 부분 한번 봅시다. 사십 절이요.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를 눈에 두시고. 여러분이 이 땅에서 이전에서 기도하는 걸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어디에서요? 하늘에서 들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해야 될 일이 어디에서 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들으시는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은 응답하신다, 그 말입니다. 사십일 절이요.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컨대 주의 제사장으로 구원을 입게 하옵시고. 보십시오. 제사장이 구원함을 먹고요. 주의 성도들이 은혜를 입고요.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들, 왕이 하나님의 축복받고요. 종 다윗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은혜대로 하나님께서 영구한 왕위가 이어지게 할 것입니다. 라는 기도로 끝납니다. 자, 오늘 여러분이 이렇게 앉아있는 그곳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죠. 여기가 하나님이 계신 곳이죠. 여러분이 여기서 기도하면은 땅에서 기도하는데 응답은 어디서 일어난다고요? 하늘에서 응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시고요. 꼭 그렇게 함께 기도하셔서 또 우리가, 우리는요, 기도할 따름이에요. 그리고요, 말은 안 하지만 잘잘못은요, 우리가 행한 대로 하나님이 갚으셔요. 우리가 막 부르짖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요, 우리가 잘잘못을 한 것을 알을까요, 모를까요? 알아요. 이미 다 알아요. 모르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모르는 것뿐이지. 하나님은요, 왜 잘못했는가 다 알아요. 잘한 것 다 알아요. 그리고요, 이 시련이 무슨 축복이, 축복을 끌어오기 위해서 테스트하는 것인지, 그렇지 않으면 내가 잘못해서 징계를 받는 것인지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아셔요. 누가 모르는 것뿐이에요? 우리가 모르는 것뿐이에요. 예. 얼마나 무서운 일이 많아요, 이 땅에요. 그런데 그 무서운 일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꽃 같은 눈으로 지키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가면은요, 망하고 죽을 대로 간다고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틀림없이 구원해냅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길을 가면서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웃으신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다? 기도하는 건 믿음이다. 그거 내가 할 수 있는 건 기도의 믿음, 믿음의 기도밖에 할 것이 없다. 다른 것은 우리 하나님 앞에 의뢰하고 그냥 기도하시고 믿으시면 우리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풀을 맬 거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기도하십시오.